있습니다. 그중에서 월등하게 높았던 종목 DB하이텍이 오늘의 우승 종목이 되겠네요. DB하이텍 가격 전략까지 한번 만나볼까요?
네, 조금 이제 우리의 체크 포인트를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체크 포인트에서 그 DB 하이닉스가 생산 추진은 팹바이트 추진 중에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이렇게 급성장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DB하이텍을 좀 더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중국의 fabless 업체들하고 대상으로 해서 수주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사상 처음으로 2천억 원을 웃돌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그 뉴스거리가 되고 있고요. 다만 한 가지 이게 연결, 그, 아까 DB그룹의 연결, 계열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 계열사들이 주가가 좀, 실적들이 별로 좋지 못해서 같이 동반 하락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만 여러분들 잘 checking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가격 전략은요?
네, 가격, 그래서 오늘은 지금 가격을 보니까는요, 8,510원 정도로 하고 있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고, 아, DB하이텍이죠.
DB하이텍이요. 네. 곽영훈 부장은 목표가 3만 원 주셨는데요.
네. 그래서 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지금 가격이 16,850원인데요.
네.
뭐 요 정도면은 가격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봐지고요. 1차 목표가가 그 23,000원입니다.
네.
단타로 하시는 분들은 23,000원까지 기다려도 아주 좋은 모습이지 않을, 뭐 좋은 모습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2차 목표가는 저도 3만 원 정도도 무난할 거라고 보는데 중장기로 봤을 때는 일단 안심하고 28,000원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저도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우승 종목 DB하이텍이고요. 현재 매수 가능한 자리고요. 목표가는 1차 23,000원, 2차는 28,000원 이상까지도 볼 수 있겠다라고 짚어주셨습니다. 오늘의 우승 종목 DB하이텍 윤강진 매니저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